5월 4일 토요일 묵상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36절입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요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오늘 묵상 말씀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예루살렘 주민들 앞에서 베드로가 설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는 사도들이 타국어로 증거하고 있는 현재의 상황에 대한 변호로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증거합니다. 그 내용은 아침이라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한 결과이며 성령에 대한 요엘서의 약속의 성취임을 강조합니다. 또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요엘서의 내용을 인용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음을 증거합니다. 베드로의 첫 증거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약속한 메시아이자 주라는 정체성입니다. 이 정체성은 예수님의 사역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일이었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새 언약, 약속의 성취와 하나님 나라 회복의 문이 본격적으로 열렸다라는 증거입니다. 베드로의 증거는 예수님과 관련해 구원의 약속과 성취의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구약을 아는 자들에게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목할 것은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증거하지만 그 내용은 철저하게 성경의 진리를 다룬다는 점입니다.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말씀이 생각나고 잘 전달되도록 도운 것입니다. 이를 통해 말씀과 성령 충만함이 함께 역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말씀과 성령님은 따로 떼어낼 수 없습니다. 말씀이 없는 기도는 자기의 확신이나 이기적인 요구가 될 수 있고 성령의 도움이 없는 말씀은 교만한 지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말씀이 없이 성령의 행하심만 주장할 경우 신비주의 현상만을 쫓는 일들을 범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삶과 교회에는 늘 말씀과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늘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균형 있는 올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가고 숨었던 베드로가 이제는 당당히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담대한 베드로의 모습은 성령으로 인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듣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베드로의 믿음과 삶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다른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회복되고 진리의 말씀을 듣고 배웠으며 기도와 성령의 역사로 담대하게 증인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갈 때 말씀과 성령 충만함이 함께 가는 균형 있는 신앙을 소유해야 합니다. 날마다 시간을 떼어놓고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 충만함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베드로와 다른 사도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머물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시고 이 땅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과 성령으로 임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따로 시간을 떼어놓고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고 경건의 능력을 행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이 땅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주의 품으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